안녕하세요. 실무로 통하는 인과추론 7번째 특강, 머신러닝으로 인과추론 강의를 맡은 김준영입니다. 저는 현재 컬럼비아 대학교 Biomedical Informatics 전공 연구실에서 RA로 일하고 있습니다. 연구 주제는 LLM 관련해서 진행하고 있는데 유전자와 문서 screening에 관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부와 석사 모두 통계학과를 전공하였고 머신러닝에 관심이 많습니다. 주로 불확실성, 인과추론에 관심을 갖고 보다 안전한 AI를 활용한 세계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농구를 정말 좋아합니다. 오늘은 메타러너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를 공정성에 대해 적용해보고자 합니다. 이 전장에서 CATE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CATE는 특정 조건에서 treatment, 처치가 평균적으로 결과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구하는 방법입니다. 이질적 처치 효과를 구하는 방법이라고도 하는데 처리에 대해 개별 단위가 어떻게 다르게 반응하는지, 얼마나 예민한지 확인하고 처리 효과의 우선순위를 지정할 때 매우 용이하게 사용됩니다. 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성립이 되어야 되는데 unconfoundedness 조건과 positivity 가정 성립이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만 분산이 증가하는 문제도 발생하는데 이 CATE를 추정할 수 있는 도구, 즉 CATE 추정치 해결을 위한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한 것이 메타러너입니다. 메타러너는 머신러닝 모델들을 활용하여 CATE를 추정하는 방법들의 총체적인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다양한 방법들이라는 의미는 마스터 알고리즘은 없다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다시 말해서 언제나 최선의 결과를 도출하는 하나의 알고리즘이 없다라는 말인데 상황에 맞게 모델을 알맞게 적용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오늘 배울 메타러너가 이에 딱 맞는데요. 보통 메타러너는 여러 단계로 나뉘어서 단계별로 추정을 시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말로는 missing value imputation이라고도 합니다. 이에 대한 효과로는 flexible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보편적인 알고리즘 스텝은 다음과 같습니다. Base learner를 통해 통제 집단과 처리 집단의 조건부 기대값을 계산한다. 이를 COM이라고도 부르는데요. Conditional Outcome Modeling Estimator라는 말로 CATE의 조건부 기대값입니다. 그리고 나서 통제 집단과 처리 집단의 조건부 기대값의 차이를 계산한다. 이를 통해 처치 효과를 구한다 입니다. 일단 특징은 베이스 모델이 여러 형태를 가질 수 있다는 건데 저희가 활용하는 웬만한 머신러닝 모델들을 다 활용할 수 있습니다.
먼저 S-learner입니다. S-learner는 하나의 모델로 처치와 공변량을 동시에 인풋으로 활용하는데 이 S-learner의 S는 싱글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기 가장 편한 모델입니다. 하나의 모델을 쓰기 때문에 가장 간단하고 처치 변수가 이산형이거나 연속형일 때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단 알고리즘을 설명하자면 이 base learner를 통해서 뮤를 추정하고 이후 이 뮤의 처치 변수를 대입시켜가지고 이 차이를 계산합니다. 이 S-learner의 단점이 있다면 covariate 영향이 처치 영향보다 크다면 이 처치 효과를 0으로 만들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게 다시 말해서 0이 된다라는 의미는 처치 변수를 삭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고 이는 정규화, regularization이 클수록 더 문제가 커집니다. 다음으로 T-learner인데 이 T-learner는 두 개 모델을 이용하기 때문에 T를 따왔습니다. 이전에 S-learner에서 처치 효과를 제거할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든 방법으로 처치에 따라 모델들을 다르게 학습시켜서 KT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Shared structure, 즉 처치에 따라서 다른 모델을 사용하는 특징이 있고요. 학습을 애초에 처음부터 쪼개서 합니다. 이를 통해서 S-learner에서 문제였던 약한 처리 효과 변수 삭제 문제를 극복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또 selection bias가 크기 때문에 간단한 모델일수록 사용하기 좋습니다. S-learner와 알고리즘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뮤를 추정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 각자의 모델을 사용을 하고 이에 대한 차이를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그렇지만 정규화에 의한 편향 bias 문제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고 오른쪽 아래 그림을 보시다시피 비선형 모델인데 처리 효과가 상수라면 좀 이상한 결과가 나오기도 합니다. 또 마지막으로 데이터가 불균형할 경우에는 모델 성능의 저하가 있습니다. X-learner는 T-learner에서 발전된 모델로 여기서 X는 cross에서 따왔습니다. 주로 실험 설계가 불균형하거나 비선형 관계가 복잡할 경우 활용되는 모델입니다. Two-stage 모델로 처치 효과와 propensity score, 성향 점수 모델을 활용합니다. 우선 샘플을 처리와 통제 집단으로 나누고 각각의 머신러닝을 학습시키는 게 first stage인데 이 부분은 T-learner와 유사합니다.
이후 성향 점수 모델을 학습시켜가지고 예측할 때 처리 효과 모델을 통해 가중평균을 구하는데, 먼저 뮤 추정은 머신러닝, 처치 효과는 앞서 효과 뮤를 기반으로 한 반사실적 예측, counterfactual prediction을 통해서 차이를 구하고 성향 점수를 통해서 KT를 추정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성향 점수 모델은 보다 정확한 모델에 더 가중치를 부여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R-learner인데요. R-learner는 잔차를 활용하여 결과 변수와 처리 변수 간 상관성을 제거한 모델로 이중 머신러닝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XLearner와 유사하게 두 단계 처리를 수행하여 KT를 추정하는데 FWL 정리를 따릅니다. FWL 정리는 Frisch-Waugh-Lovell 정리로 그 편회귀 계수를 구할 때 사용하는 정리입니다. 처치 T를 공변량 X에 회귀하여 편향을 제거하고 결과 Y를 공변량 X에 회귀하여 잡음 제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Y에 대한 잔차를 처치 T에 대한 잔차에 회귀하여 T가 주는 효과를 추정하는 결과 모델 단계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R-learner 같은 경우에는 과적합 가능성이 한계점인데, 과적합이 되어버리게 되면 Y에 대한 잔차가 작아져서 잡음이 섞이게 되어 처치에 대한 Y의 효과를 0으로 수렴하게 만듭니다. 이를 극복하고자 cross validation, 교차 검증 방법을 이용합니다. 오늘의 실습은 신용평가에서의 공정성에 대해 적용해 볼 건데요. 저희 인과추론 팀에서 리서치 쪽으로 causal fairness를 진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사용했던 대표적인 dataset 두 개를 가져와 봤는데, 첫 번째로는 German dataset으로 성별이 신용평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볼 예정이고, 두 번째는 렌딩클럽 dataset으로 할부금에 따른 대출 상환 여부에 대한 차이가 있을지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German dataset을 활용하여 성별에 따른 대출 상환 여부 차이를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성별에 따른 거기 때문에 남성과 여성, 이산형 변수여서 T-러너와 X-러너를 활용해 보았는데요. 두 모델 모두 남성과 여성 모두 무작위 예측보다 좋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 쪽에 대해서 예측력이 상대적으로 더 우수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곡선이 완만하게 둘 다 상승하는 것으로 보아서 모델 간의 큰 성능의 차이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있는데요. 여성의 샘플 수가 남성의 샘플 수보다 2배 이상 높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자 연령에 따른 대출 승인 확률을 그려보았는데요. 왼쪽을 보시면 T-러너의 경우 남녀의 차이가 좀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이를 통해서 기본적인 대출 승인 편향을 시사할 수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의 경우는 차이 자체는 크게 드러나지는 않지만 변동성이 매우 크다는 것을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fairness 관점에서는 성별이 연령에도 영향을 미치고 대출 승인에 있어서도 영향을 미친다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좋은 분석이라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같은 머신러닝 모델을 활용했음에도 불구하고 T-러너와 X러너의 차이가 꽤 크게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무래도 샘플 숫자의 차이, 즉 데이터 간 불균형이 좀 심하기 때문에 X러너의 결과가 조금 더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남자와 여자의 대출 상환 여부 확률의 차이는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가져온 렌딩클럽 dataset인데요. 일단 X축은 표본의 누적 비율을 나타내고 Y축은 개인을 나타냅니다. 그 이득이 개인입니다. 그래서 왼쪽은 S러너, 오른쪽은 R러너인데 일단 왼쪽에 S러너를 보시면 곡선이 매우 불안정합니다. S러너에서는 그래프가 전체적으로 기복이 심하게 나타나고 중간에서는 급격히 감소하는 경향도 나타납니다. 마지막 구간에서도 좀 약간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긴 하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 baseline과의 차이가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이 baseline은 예측이 무작위할 때의 성능을 나타내는데 이 곡선이 이 baseline과 비교했을 때 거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 S러너는 처리 효과를 잘 포착하지 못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R러너의 경우에는 좀 S러너와 비슷하게 보이긴 하지만 S러너에 비해서 좀 더 안정적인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좀 더 일관적이다라는 결론을 낼 수 있고요. 또 기저선과의 차이도 S러너에 비해서는 조금 더 높은 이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처리 효과는 R러너가 S러너보다 더 잘 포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그 교재에서의 나온 그림과는 꽤 큰 차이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저희가 fairness analysis를 위해서 전처리 과정에서 데이터를 많이 단순화시켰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 예제 같은 경우에는 처치 변수 자체가 이산형이 아니라 할부금이기 때문에 연속형 변수여서 좀 더 복잡한 처치 변수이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난 것으로 일단 예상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의 메타러너에 대해서 요약을 하자면 일단 처치 효과가 클 경우에는 S-learner 하나로 충분합니다. 그렇지만 편향성을 지니는 단점이 있는데 이는 처치 변수 삭제 가능성이 있습니다. 처치 효과에 따라 모델을 만드는 T-learner는 샘플이 충분히 크다면 좋은 결과를 주지만 overfit 가능성이 있습니다. X-learner는 T-learner의 발전된 모델로 두 개의 stage를 활용하는데 이때 성향 점수 모델을 활용해서 좀 더 예측이 잘 되는 모델의 가중치를 더 크게 줍니다. T-learner와 X-learner는 이산형 처치 변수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R-learner는 잔차화를 통해 공변량 영향을 제거한 후 K트를 추정하는 방식으로 S-learner와 마찬가지로 연속형 처치 변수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걸로 강의를 마무리하겠습니다.